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광산함정이 아니라 팔 비트 전쟁이라고 팔 비트들을 위한 맵을 따로 만들겠는데 이 영상도 희망님에게 허락을 받고 올리는 영상입니다. 이거 희망님께 허락받고 올리는 영상이니까 무단 촬영으로 신고하시면 안 돼요. 이거 허락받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팔 비트 전쟁은 말 그대로 니값 닦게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
Game not over.
Yes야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팔 비트 전쟁 해보겠습니다. 좋았어. 이제 해봐야겠다.
Game not over. Game not over.
이걸 에이아이들이 왜 부수지? 나 궁 있는데. 발사! 아, 그리고 여기 뭔 소리야 클럽 많이 가입해주세요. 구독 한번 하시면 트로피 열 개 올리겠습니다. 라고 설명을 썼습니다. 저, 제 재밌는사람 채널 구독 딱 한 번만 하시면 <coughs> 트로피 열 개 올리겠습니다. 그러니 구독 자주 많이 해주세요. 구독 열 번 하면 트로피 백 개 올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그동안 감사합니다. 아니, 그동안 이거 끝까지 보신 분들께 감사하고 구독하면 트로피 열 개 올리겠습니다, 제가. 그럼 안녕.